감잎차 만드는 방법은 1. 채취한 감잎을 실에 꿰어 그늘에서 3일간 말립니다. 2. 말린 감잎을 3mm 정도로 잘게 썹니다. 3. 잘게 썬 감잎을 스텐 찜통에 담고 수증기로 1분 30초 정도 찐 뒤 꺼내어 30초 정도 식힙니다. 4. 다시 1분 30초 정도 찐 후 그늘에서 말립니다. 5. 보관할 때에는 비닐봉지에 넣어 창호지에 말아서 보관합니다. 6. 감잎차 끓일 때에는 60에서 70도씨로 데운 물에 감잎을 적당히 넣고 10에서 20분 우려내어 마십니다. 1리터의 감잎은 10g 정도가 적당해요. 감잎을 채취하는 시기는 5에서 6월 새순이 난 것을 채취하거나 7에서 8월 다 자란 잎을 채취하여 사용합니다. 고염나무나 돌감나무의 잎을 따서 차를 만들면 더욱 약성이 좋다고 해요.